네, 웹케시 종목번호 공오삼오팔공입니다. 네. 이 종목은 어, 저항대가 저항대 변경이 살짝 있네. 일구, 일구이사육, 일구이사육, 일구이사육. 네, 저항대 잡아드렸어요. 위에 하나 있고, 어? 네, 네, 보이죠? 보이죠? 저항대 일구이사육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육일육삼, 일육일육삼. 네, 저항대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. 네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저희는 충분히 매수 포인트 들어왔다 상승한 케이스죠. 네.